아바타는 얼마쯤 할까? 브이알챗을 이제 막 시작한 뉴비 선생님들은 대부분 월드 구경하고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는 게 주 목적이죠. 사실 처음엔 아바타 없이도 충분히 재밌어요. 하지만 브이알을 쓰는 순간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내가 움직이는 대로 아바타가 움직이니까 이때부터 인간형 아바타가 갖고 싶어져요. 대부분은 이때부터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아바타는 얼마쯤 하나? 하나 갖고 싶은데 얼마쯤 들까 하고, 제가 오늘 뉴비 선생님들을 위해 어, 브이알챗 뉴비가 처음 아바타를 갖고 싶어질 때 알아야 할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볼게요. 직접 제작이 아니라 전부 구매한다는 가정이에요.
아이돌 우동짱!
제 기준 아바타 하나 만들 때 십만 원 출발이에요. 보통 부스를 많이 쓰거든요. 픽시브에서 운영하는 온라인 판매 사이트예요. 그래서 한화가 아니라 엔화로 생각해야 돼. 베이스 아바타 육천 엔 잡고 피부 텍스처 이천 엔, 눈알, 메이크업, 네일 아트, 액세서리 합쳐서 한 이천 엔? 여기까지 하면 만 엔 정도 나오잖아. 그럼 여기서 시작이야. 이제 옷이랑 헤어를 사야 하는데 이거 두 개가 진짜 폭탄이에요. 물건을 사서 열어볼 때까진 퀄리티를 보장할 수가 없어. 일종의 가챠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스에 올라온 상품 페이지를 보면 제품 사진 있잖아요. 그것만 보면 잘 만들어진 제품 같잖아. 근데 막상 물건을 사서 딱 열어보면 생각한 거랑 많이 다를 때가 있어요. <laughs> 대딸깍 시대에 modular 아바타를 지원하지 않는 게 웬 말이야. 그래, modular 아바타를 지원하지 않아도 시간 들여서 수동으로 적용할 수 있어. 근데 그 퀄리티가 그냥 개판난 물건들은 <laughs> 옷은 텍스처, 그러니까 옷의 무늬 같은 게 개판인 경우는 잘 없어요. 문제는 옷이 아바타 몸에 안 맞거나 움직일 때 뚫리는 거지. 아바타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움직이잖아요. 근데 움직일 때마다 옷이 뚫리거나 치마 같은 게 아주 그냥 해파리 마냥 펄럭거려서 난리 날 때가 있어. 어떻게 어떻게 수치를 조절해서 입맛에 맞게 수정하거나 스케일을 맞춰서 어떻게든 끼워 넣으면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조차 어려워 보인다? 그럼 그냥 바보 비용 낸 거야. 개인이 만든 제품을 사고 파는 곳이라서 이런 건 어쩔 수 없어요. 헤어스타일은 와, 이건 좀 어려워요. 제가 단발머리나 양갈래 스타일을 많이 쓰는데 이유가 아바타를 움직일 때 머리카락의 움직임이 비교적 자연스러워요. 장발 헤어가 좀 어려워. 아바타가 움직였을 때 뒷머리가 자연스럽지 않은 헤어가 부지기수야. 중력값을 조절하거나 physics bone, 그러니까 뼈대를 어떻게 어떻게 만져서 해결할 수는 있는데 그것도 기본적으로 헤어의 뼈대가 멀쩡할 때나 가능한 거지 안 그런 것도 있거든요. 겉모습만 괜찮은 애들. 어. 쉽게 말하면 겉모양은 멀쩡한데 내부가 엉망인 경우가 있어요. 요즘에는 헤어 제작자 분들도 이런 거 신경 많이 써서 확실히 이전보다 퀄리티가 많이 좋아졌지. 어. 제작자 여러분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옷이 한 이천 엔, 헤어가 천 엔? 이렇게 잡으면 총 만 삼천 엔 정도 나오는데, 여기서 옷이랑 헤어 실패 비용, 어, 막상 샀는데 퀄리티가 엉망이거나 내 생각보다 안 예쁠 때 다른 거 사서 쓸 거잖아요. 이런 기회비용 합쳐서 한 만 오천 엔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선생님, 아바타 하나 가격이 너무 비싼 것 같은데요? 그만한 가치가 있나요? 자, 잘 생각해 보세요. 보통 요즘 나오는 게임들은 의상이나 스킨 같은 거 사려고 보면 뽑기 시스템이 많잖아요. 근데 브이알챗에 사용할 아바타는 천장 없는 확정 구매입니다. 어때요? 갑자기 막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근데 이건 엔화라고 했잖아. 환율은 매일 움직이죠. 이거 시가예요. 무슨 회센터 마냥 시가예요. 오늘이랑 내일 가격이 달라요. 이천이십사 년 여름이었나? 그때 엔저 현상이 있어서 백 엔당 팔백오십 원 정도 했었어요. 이때 일본 여행 다녀오신 분들이 많을 거야. 그때 이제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이것저것 많이 샀지. <laughs> 결제 환전 수수료 생각해도 만 원에 천 엔 하지 않았으니까 이때다 싶은 사람들 많았을걸? 부스에선 개인 판매 페이지를 샵이라고 불러요. 이 게임은 어떤 샵의 물건이 좋다, 어떤 샵의 물건이 이상하다, 이런 정보를 얻는 게 까다로워요. 인터넷에 검색해도 잘 안 나와요. 진짜 브이알챗 인게임 안에서 수소문을 통해 얻을 수 있다는 게 조금 까다로울 수 있어요. 약간 엄마들 모임에서 어떤 학원이 좋다더라, 어떤 선생님이 수학을 잘 가르친다더라, 이런 말 하잖아요. 엄마들 정보망 있잖아. 그런 거랑 비슷해요. 그래서 아바타를 만들기 시작했다 그러면 인게임에서 다른 사람들한테 샵에 대한 이런 정보를 물어보면 좋아요. 우리들도 다 직접 사보고 겪은 것들이라 정보가 아주 확실합니다. 선생님, 필요해 보이는 건 다 구매했어요. 이제 제 아바타가 생긴 거죠? 음, no no no. 이제부터 입히는 법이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유니티라는 도구가 필요해요. 유니티라는 게임 엔진을 이용해서 방금 샀던 아이템들을 조립하는 겁니다. 프라모델 조립하는 거랑 비슷해요. 다른 게임들은 아바타를 사든 캐릭터를 꾸미든 구매해서 딱 적용하면 바로바로 쓸 수 있지만 이 게임은 아니에요. 직접 하나하나 조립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아바타의 커스터마이징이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높은 편이지만 그만큼 진입장벽도 많이 높아요. 어찌저찌 인터넷을 찾고 유튜브를 찾고 아바타 업로드까지 하고 나면 축하합니다. 개인 아바타가 만들어졌어요. 그렇게 아바타를 만들고 나면 되게 뿌듯함이 많이 와요. 내 손으로 뭔가를 직접 만들어냈다는 생각이 유니티를 멈출 수 없게 만드는 그런 맛이 있죠. 사람들이 괜히 거울 앞에 서서 하루 종일 유니티만 하고 있는 게 아니야. 진짜 시간 녹는 줄 모르게 재밌거든? 입맛에 맞으면. 어.
아이돌 우동짱?
브이알챗 유저들 사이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유니티 프로젝트 파일 열 개 정도 날려봐야 그때부터 제대로 된 아바타를 만들 수 있다. 유니티를 하다 보면 진짜 수많은 알 수 없는 오류들이 생겨요. 뭐 때문에 안 되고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 때문에 안 되고 그냥 제대로 돌아가는 걸 당연하게 생각할 수 없다니까. 그냥 기도 메타야. 그냥 발 닦고 물 떠놓고 빌어야 해. 그렇게 계속해서 실패하고 시간 싹 다 날려먹고 하다 보면 어느샌가 제대로 된 본인의 개성이 가득 담긴 매력적인 아바타가 만들어질 거예요. 브이알챗은 진짜 비주류 게임이라서 인터넷에서 정보 찾기가 어려워요. 한국어로 찾아볼 수 있는 곳은 해봐야 디씨 인사이드나 아카라이브 정도인데 내가 원하는 정보는 X, 레딧 이런 데 찾아봐도 잘 안 나올 때가 있단 말이야. 이런 것도 인게임에서 물어보는 게 가장 효과적인 것 같아요. 부붕이 정보망을 이용하는 게 가장 편해. 근데 또 설명을 잘하는 사람이 드물다는 게 정말 정말 아쉬운 부분이지만 어쩌겠습니까? 본인이 선택한 게임이다. 견뎌라.
아이돌 우동짱?
아마 대부분의 인게임에서 브이알챗 유저들이 친절하게 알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겠는 부분이 있으면 사람들에게 차근차근 천천히 물어보세요. 무턱대고 이거 안 된다 해버리면 유니티를 잘 다루시는 분들도 원인을 파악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모르는 걸 물어볼 땐 되도록 구체적으로 질문하세요. 애매한 질문엔 애매한 답이 따른답니다. 알고 싶은 것이 명확할수록 좋은 질문이 나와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에게 먼저 질문을 해보고 내가 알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먼저 파악해보세요. 여러분의 개성이 담긴 아바타는 결국 여러분의 매력 그 자체입니다. 오늘도 거울 앞에서 유니티 망령으로 성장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응원 보냅니다. 그럼 사랑하다!